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 오늘은 아몬드 브리즈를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건 오리지널이고요. 이건 오리지널보다 더 당이 적은 언스윗입니다. 오늘은 언스윗을 먹을 거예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몬드 브리즈는 우리가 우유가 있고 두유가 있잖아요. 두유는 콩으로 만든 우유 비슷한 음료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아몬드 브리즈는 콩이 아니고 이제 아몬드로 만든 우유의 대체 음료랄까요? 저는 몰랐는데 당뇨인들한테는 널리 알려진 음료라고 합니다. 편의점에 많이 있고요. 쉽게 보던 음료입니다. 관심이 없어가지고 우리한테 좋은지도 모르고 있었죠. 마녀하고 둘이 얘기를 하면서 오리지널을 먹어보고 오리지널이 괜찮으면 언스윗은 더 괜찮은 거니 굳이 할 필요 없지 않냐, <laughs> 이래서 오리지널을 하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언스윗으로 먹을래요. 양이 190ml가 들어있는데 둘 다 오리지널은 45kcal, 언스윗은 35kcal. 이거 뭐 칼로리가 엄청 낮은데요. 원재료가 아몬드액이 95%인 거예요. 진짜로 두유 같은 거죠. 아몬드 유인 거죠. 아몬드 유. 아몬드 유라 그러면 아몬드 기름인 줄 알까봐 아몬드 브리즈라고 하나 봐요. <laughs> 당류는 오리지널은 5%, 그리고 언스윗은 0.2g인데 반 버림해서 0%, 당은 거의 없다고 나왔습니다. 아몬드 브리즈 언스윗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없어. 어우, 맛없는데요. 뭐랄까, 맛없어요. 콩물? 콩국수 한다고 할 때 콩물 있잖아요. 그 맛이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좀 비리잖아요. 근데 이건 좀 비리지는 않고요. 맛은 없어요. 여기서 맛이 없다라는 게 맛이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뭐, 이게 또 좋은 말로 해서 맛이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맛이 별로 좋지는 않은데요. 아, 이거 오리지널 먹을 걸 그랬나? 에이, 맛이 솔직히 별로예요. 그렇게 좋지 않아요. 왜 이렇게 맛이 별로지? 아이씨. 확실히 맛은 별로고요. 혈당이라도 좋았으면 좋겠네요. 얼마 전에 아몬드 영상도 찍었는데요. 네, 아몬드가 당뇨인들하고는 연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키토빵 같은 거 만들 때 밀가루 대신에 아몬드 가루 쓰이는 거 아세요? 주 재료가 아몬드 가루를 많이 쓰거든요. 뭐 다른 방식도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 제가 아는 베이킹 재료라고 할까요? 그래서 마녀는 뭐 케이크 만들고 뭐 할 때도 아몬드 가루 많이 쓰고 했거든요. 근데 아몬드 브리즈 언스윗은 글쎄요, 저랑은 연이 별로 없는 듯. <laughs> 그렇습니다. 볶은 아몬드 먹으면서 말씀드렸는데 아몬드는 지방이 많아서 많이 먹는 건 좋지 않다고 해요. 아몬드 브리즈도 물 먹는 것처럼 많이 잡수시는 건 그다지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당뇨인을 위한 음료 하나를 또 알아봤습니다. 잘 마셨습니다.